이천십구 년도 올 한 해를 돌아보면은 여러 가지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 같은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또한 우리 가정도 개인도 때로는 정말 어려웠었고 때로는 곤란했고 때로는 힘들었던 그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고 우리 주님의 힘으로 은혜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먼저 이 모든 것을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또한 여러분에게도 같이 동역해 주시고 함께 하신 여러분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은 제목을 굳이 붙인다면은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히브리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이천십구 년도 일월 달부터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열심히 경주했죠. 그런데 뒤를 돌아다보고 결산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부분에서 백 점짜리가 없어요. 오늘 말씀에 비춰서 보니까 무거운 것이 많았다는 얘기죠. 무거운 것이라는 것은 우리 육체나 현재 생활이나 세속에 대한 과도한 애정과 염려를 말하는 것인데, 현재 생활에 대한 지나친 염려가, 지나친 사랑은 영혼에 대해서 무거운 짐이 됩니다. 우리가 올 한 해 가기 전에 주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이 위로 올라가려고 자꾸 하는데 충만하려고 하면은 자꾸 끌어내린단 말이죠. 육체가 이 땅의 세속적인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의 환경들이 끌어내려요. 그래서 이 세상에 대한 사랑은 어려움을 줍니다. 그것이 현재는 좋은 것 같고 현재는 극히 필요한 것 같아도 그것이 우리를 무겁게 하는 돌이 돼요.
인생은 행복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철학을 조금 하신다 하면은 인생은 고난이다 이렇게 말들을 합니다. 저도 인생 육십이 지나서 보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날들 중에서 정말 행복하다, 감사하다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매 순간순간에 보니까 어려움과 고통과 환난과 이런 과정이 계속 있는 거예요. 우리가 또한 얽매이는 죄가 있습니다. 우리의 우상숭배의 죄, 과거 열조들이 얼마나 많은 우상숭배했습니까? 또한 우리의 이 교만한 죄, 불평한 죄, 한 가지 한 가지를 보면은 하나님의 이 뜻에 순종하지 못했던 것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돌이켜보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회개해서 깨끗하게 되면은 할렐루야, 경주하는데 전심전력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전심전력 하려다 보니까 자꾸 걸리는 것이 있는 거예요. 제가 군대 가면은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모래주머니를 다리에다 묶고 훈련을 받으면 말이죠. 그걸 벗고서 뛰면은 그냥 날아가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러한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할렐루야. 또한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걸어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 하면은 대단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대한 지도자로 봅니다. 아주 지금도 존경을 하죠, 그 사람들이.
모세가 물론 애굽의 은금 보화를 버리고 미디안 광야로 가서 사십 년 동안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무엇을 봤겠습니까? 그렇다고 주님께서 계속적으로 현존하셔서 나타나셔서 은혜 주시는 것도 아니고 엄청난 많은 세월을 이드로의 그 장인어른의 양을 치고 거기서 그 딸 시프라를 만나서 결혼을 해서 살았어요. 날마다 아침 먹고 나가서 양치는 것이 일입니다. 그리고 바라보는 거예요. 사십 년이 지나면은 많은 언어도 아마 잊어버릴 거예요. 우리가 일 년 동안 되돌아보니까 광야 같은 이런 순간순간들이 많이 있죠. 마라 같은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우리를 얽매였다면은 오늘 이 시간에 할렐루야 완전히 내려놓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세가 팔십이 돼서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셨는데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셨죠. 여러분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모세가 어떻게 어떠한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주님, 그래도 좀 한 오십이든지 그래도 육십이든지 나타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막 다리 힘도 있고. 그런데 팔십이 되셔서 나타나신 거예요. 날마다 양을 치고 양떼를 몰고, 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육체로 지식으로 하나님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주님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때서야 나타나시고 은혜를 주시는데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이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손에 이 지팡이밖에 없습니다. 마른 지팡이죠. 던져봐라. 던지는 것이 뱀이 되고, 잡아봐라. 잡으니까 다시 지팡이가 되고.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께서 이 지팡이를 가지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내려가서 애굽에 있는 내 백성들을 인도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에 자기 학식이 충만했던 사람이에요. 예? 애굽에서 있을 때의 왕자로서 앞으로 탄탄대로죠. 쉽게 말해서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시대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 버리고 갔어요. 그리고 나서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서야 나타나셨어요. 하나님께서 마음껏 행하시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말씀하시고 순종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많은 지식이 있는 것 같고 능력인 것 같아도요, 그것이 우리 앞길을 다 가로막습니다. 어렵게 만듭니다. 그것 때문에 실패를 했고, 그것 때문에 고통스러워했고, 그것 때문에 가정 불화가 있고, 그것 때문에 나라 경제가 어렵고, 그러한 고집과 아집 때문에, 거짓 때문에, 이 죄 때문에 고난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올 한 해 많은 은혜도 있었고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순간순간 행복도 했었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희가 이렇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끝까지, 할렐루야, 우리의 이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이 모든 죄를 주 앞에 다 내려놓고 거룩한 모습으로 무릎을 꿇고 새해를 맞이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거기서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 성군인 다윗 왕도 마찬가지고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오늘 본문을 기록한 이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로 고난이 있었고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주의 일을 감당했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은 녹록치 않은 거예요. 쉽게 말해서 사단 원수마귀가 그냥 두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늘상 이 도전을 하면서 역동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능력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데, 이 나아갈 때에 반드시 우리를 깨뜨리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오늘 말씀한 이 얽매이기 쉬운 죄입니다. 우리 무거운 죄입니다.
그 대단했던 사도 바울도 지식이 충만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다 배설물로 버렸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나의 지식을 자랑했다면은 이 순간에 다시 십자가를 묵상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바라봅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했다는 겁니다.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는 질그릇 같은 우리지만은 우리한테 가진 것은 보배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가장 존귀하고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함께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래서 올 한 해도 마무리를 잘할 수 있는 것이고 또한 이천이십 년도 새해에도 더욱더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앞에 이 당한 경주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경주를 해야 되는가? 그것은 바로 인내와 끈기로서 해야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우리가 달려야 할, 달려가야 할 목표는 또한 반드시 상이 있습니다. 영원한 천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과 인내는 모든 것을 정복하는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믿음과 은혜는 우리 생활 속에서 언제나 충만하고 끝까지, 할렐루야, 주님 바라보는 모세처럼 사십 년이도 좋고 일생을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믿음의 근원이시고 시작할 것이시고 보상자이시고 구약성경의 모든 예언과 언약을 완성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시고 살아나신 전능하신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그분을 바라보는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 주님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기, 앉으시 전까지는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주님을 세상은 알지를 못했습니다. 빛이 왔을 때 자기 백성들 깨닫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많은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이시요 우리를 지으신 그분을 도리어 욕하고 도리어 침뱉고 얼마나 무시했습니까? 또한 십자가를 죽기까지 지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로 우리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아시죠. 그래서 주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우리를 구속하시고 정말 하나님과 화평한 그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영원한 생명길 열어놓으셨죠. 우리는 그분을 바라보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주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깊이 생각하라는 얘기죠. 눈을 돌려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고정을 시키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서 온갖 모든 것을 다 겪으셨어요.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이 가난하셨고 모욕과 비난과 수치와 멸시와 배고픔, 뭐 말로 할 수 없죠. 능력이 없어 그러시냐? 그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 또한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마지막까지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 자신을 화목제물로 드리셨어요. 그리고서 그 거룩하신 보혈을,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십자가상에서 우리한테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은 바로 그분의 은혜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주신 이 십자가에 거룩하신 보혈을 어떻게 우리가 망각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내 지식과 이 모든 것을 내 고집으로 말미암아 이 옥매이기 쉬운 채와 이 무거운 짐을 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그분께 내려놓으세요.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정말 올 한 해 정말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실 줄 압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믿음의 경주를 끈을 놓지 마시고 다가오는 새해에 더욱더 열심히 달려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믿음이 좋은 자라고 할지라도 시련과 고통을 당하게 되면은 피곤하게 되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것이 특별히 또 시련이 오래돼 보세요. 불완전하고 정말 아주 고통스럽죠. 얼굴들이 막 화나야 되는데 어둡고 힘들어하고 이런 것들을 이기는 것이 바로 믿음이요 회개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리스도를 명상하면서 우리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신선한 힘과 위로와 용기를 우리 주께서 허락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고난받고 믿음의 자리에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고난을 받는 것이요, 하나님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는 어떠한 고난도 어떠한 환난도 여러분을 이기지 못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그 믿음으로 이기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우리 주님을 찬송할 때에 올 한해도 찬송과 감사로 마무리하는, 또한 다가오는 새해에 다시 한번 더욱더 열심을 다하여 거룩한 모습으로 힘차게 달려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다 버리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죄의 찌꺼기들, 가정의 환경, 세상의 환경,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 다 내려놓으시고 다시 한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승리하시고 힘찬 역동적인 십자가의 군사로 군가를 부르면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